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연예인 가구의 주인공은 배우 손예진 씨입니다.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에서 처음으로 손예진 씨의 집이 공개되었었는데요. 전반적으로는 로코코 양식의 하이엔드 인테리어 느낌이었지만 mid-century modern을 대표하던 가구와 적절하게 조합한 인테리어였습니다. 그중 방송에 보였던 거실과 주방 인테리어 아이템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에 있는 소파는 이탈리아의 에드라사에서 판매하는 스탠다드 소파입니다. 에드라의 소파는 배우 유아인, 김사랑, 엑소의 카이 등 우리나라 연예인들의 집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다양한 현대미술 및 디자인 박물관의 컬렉션으로도 남아있는 수작업 전문 지식과 매우 높은 품질의 재료가 결합된 제품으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이탈리아 선수들이 지내던 이탈리아 하우스의 공식 공급업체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그중 손예진 씨가 사용 중인 스탠다드 소파는 등받이와 팔걸이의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가장 편한 상태로 사용이 가능한 스마트 쿠션이 특징인 소파입니다. 그 앞에 있는 커피 테이블도 이탈리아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된 글라스 이탈리아는 아로시오 가문의 회사인데요. 백 년에 걸친 유리공장의 경험으로 시작된 유리 가구 회사입니다. 이 커피 테이블은 Shimmer라는 이름의 제품인데요. 특수 마감 처리가 된 유리로 만들어져 보는 각도에 따라 오묘하게 색이 바뀌는 제품입니다. 소파 앞에 보이는 의자는 Fritzhansen의 EGG chair입니다. EGG chair는 덴마크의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인 아르네 야콥센이 천구백오십팔 년에 코펜하겐의 에스에이에스 로얄 호텔을 설계할 때 만들었던 의자입니다. 이때 아르네 야콥센은 조명, 가구, 심지어 재떨이까지 이 건물의 모든 요소를 디자인하게 되었고 이때 EGG chair가 많은 주목을 받으며 현재까지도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EGG chair와 소파 사이에 있는 사이드 테이블은 이일공이칠 테이블로 유명한 Classicon의 Bell Side Table입니다. 유리 소재 베이스에 금속 상판이 올라가 있는 일반적인 사이드 테이블과는 완전히 다른 소재를 사용한 혁신적인 디자인이 특징으로 이 제품을 디자인한 제바스티안 헤르크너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해준 제품입니다. 옆에 길게 내려오는 램프는 이탈리아의 포스카리니에서 판매 중인 Twiggy floor lamp입니다. 대형 조명이 공중에 매달려 있는 듯한 얇은 아치형 구조가 특징으로 디자이너 마크 세들러의 포스카리니 아이콘 중 하나인 램프입니다. 그리고 벽에 설치되어 있는 벽걸이 시계는 스페인의 시계 브랜드 노몬의 바르셀로나 시계입니다. 전부 스페인에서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 구십 센티미터의 큰 벽걸이 시계인데요. 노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심플한 디자인의 시계입니다. 다음으로 주방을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EGG chair 브랜드 Fritzhansen에서 판매 중인 ESSAY 테이블이 보이는데요. 덴마크 디자이너 세실리 만즈가 제작한 원목 테이블입니다.
테이블과 같이 있는 chair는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인 피에르 지네레의 디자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르꼬르비지에와 함께 인도의 Chandigarh 도시계획 프로젝트 중 처음 디자인된 chair인데요. 피에르 지네레는 당시 계급사회였던 인도에서 모두가 평등하게 이 의자를 사용하길 원하는 마음에 제작했다고 합니다. 현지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로 제작해서 인도의 대학교 학생들과 주민 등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사용했었고 그 후론 여러 스튜디오와 장인에게 전달되어 제작되고 있습니다. 실제 Chandigarh 프로젝트 당시에 만들어진 오리지널 버전으로 경매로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도 있고 이 디자인을 다시 제작하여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 여러 브랜드마다 품질과 재료, 디자인의 차이가 있어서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손예진 씨의 chair는 팔걸이가 없는 버전으로 펀자브의 대학교 기숙사를 위해 제작되었던 디자인입니다. 다이닝 공간의 펜던트 lamp는 루이스 폴센의 피에이치 시리즈 중 아티초크라는 제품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폴 헤닝센이 현대적인 코펜하겐 레스토랑인 랑젤리니 파빌리온을 위해 설계한 디자인입니다. 호텔 로비와 레스토랑에서 많이 보이는 디자인인데요. 피에이치 시리즈 중 가장 고가의 조명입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 그릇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제품은 프랑스 브랜드 무아소니에의 드 폰테노이 bookcase입니다. 무아소니에는 아방가르드 스타일의 프랑스 명품 가구 브랜드로 장인 에밀 무아소니에의 전통을 사 대째 계승해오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제작되고 있는 프랑스 전통 가구로 다양하게 색상을 바꾸는 등 custom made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손예진 씨의 인테리어를 살펴보았는데요. 한 가지 스타일로 정의한다기보단 다양한 스타일의 가구를 적절히 조합하여 그걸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 잘 꾸며놓은 느낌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